뭐야, 뭐야. 아, 이게 호박. 와, 이거 어떻게, 이거, 이거 퍼런 대로 그냥 해 먹으면 돼.
응. 퍼런 대로. 예, 예.
응, 껍데기 안 까도 돼요.
음.
안에가,
어머, 희한하게 생겼네.
어, 희한하게 생겼어. 나도 처음 봤어, 이거.
음.
아, 아이고, 씨. 아이고, 이게 아주 두껍고, 이게 잘 안 잘라져.
음.
잘라졌다.
어머, 어머머.
<laughs> 아이고.
깨졌어요?
이게 아니, 이게 굉장히 두꺼워.
응, 응.
튼튼해요. 응, 이거 봐, 저쪽으로.
네, 확. 우와.
이거 그냥, 저기, 이거 그냥 저기, 씻어 깨끗하게 씻어서 그냥 잘라.
응, 응, 응,
뭐 안에 씨 빼가지고, 뭐 죽을 끓여 먹든 뭐, 뭘 해도 돼요.
응.
응. 응. 아, 여기, 아이고, 이것도 있고.
음. 이 긴 바지 입고 오기를 잘했네.
응. 응. 호박이 몇 개가 돼.
주렁주렁 열렸네.
어, 나도 이거 심지도 않았어.
하하.
근데 어떻게 이런 게 달렸나 몰라.
예, 예.
호박은 저쪽에다 다 심었거든요.
어,
근데 내가 이거를 하나 따서 잘라보니까 노랗더라고, 아내가.
응. 음, 익었다는 거죠. 음,
뭐 더 있어야 봐야 알겠지만 한 세 개면 되죠?
음, 쌤 충분히.
실컷 먹어.
응. 와와.
<laughs> 아, 희한하게 생겼어.
그러니까.
응.
나 이런 수박 처음 봐요. 아니, 이런 호박은.
세 개면 충분히 먹을 거야. 잉?
음.
응. 그리고 여기, 여기, 여기도 한 두 개 따가지고 가고, 아직, 음, 이것도 크리스, 이것도 손, 자, 이거 잡아.
음, 노랗게 됐네. 음.
이렇게. 이거 건들면 안 돼. 밑에. 아이고. 이거 그냥 놔뒀다 추수감사 때 써도 돼.
음. 추수감사죠. 맞아, 추수감사죠.
썩지 않으니까. 아, 그리고 저쪽으로 또 가면, 이건 아직 좀 노랗지가 않아.
음.
저쪽으로 돌아가야지. 이게 깻잎이 꽃이 펴요.
그러네.
아, 이제, 이제 꽃이 펴.
우리는 꽃이 아직 안 피던데.
음.
크지를 않아서. 농사가, 농사 만만히 봐서는 안 된다는 걸 알았지. <laughs>
아, 이것도 이제 갖다가 저기다 놓고 갖다가 그 안에도 많은데
음. 배추가 많이 컸네.
많이 달렸어.
음.
여기도 있고. 아야야야.
아이고.
<laughs> 와, 좋다 이거.
<laughs>
잘 익었다.
예쁘, 예쁘네. 색깔도.
여기다 놓고
응.
이게 이제 고구마를 여기서 순을 따야 돼.
그래. 음.
그래서 배추, 배추 심은 거야.
본격적으로, 음. 배추 잘 하셨네.
응. 배추 저쪽에는 무 심었고.
음.
근데 저기 고구마 이거를 맞아. 이거 잎을 따야지. 먹을 맛이 따가지고 가셔. 그걸 저거 다 끄집어내야 되니까.
오늘, 오늘 저녁에 조금 볶아 먹을 거예요.
응. 고구마 줄거리 열심히 뜯네. 오늘 우리 박민아 선교사님이 오셔서 어저께 오셔갖고 오늘 하룻밤 자고 고구마 줄거리 또 열심히 따가지고 가시려고 일하고 계셔요. 고구마 기, 줄거리 김치 맛있었어요?
맛있었어요.
<laughs> 비가 와가지고 비가 안 오면 가을을 좀 느끼고 갈 텐데 어제까지는 가을이 너무나 쓸쓸한 가을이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.
훌륭해요.
응?
찬양 한 거 하셔요? <laughs> 색이 이쁘다. 빨갛게 물들었네.
예쁘네.
아유, 이쁘다. 얘네들 처음에 색깔이 이랬어. 하얬어.
음. 우리도 그거 키울까?
아유, 이게, 이게 비싸더라고.
음.
이 꽃이 비싸더라고. 아우, 이쁘다. 이거는
음.
이게 낙엽이 저 생겨도 그냥 꺾어가지고 그냥 걸어.
음. 그래도 예쁘네. 음. 예쁘네.